안녕하세요. 프렌치에꼴입니다. 프랑스 소식은 조금 오래간만이죠. 요즘 뭐 프랑스 뉴스를 듣다 보면 뭐 다 코로나 얘기뿐이에요. 상황이 워낙 심각하다 보니까 그래서 다른 내용을 찾기가 쉽지 않아서 이렇게 좀 오랜만에 프랑스 소식 가지고 왔습니다. 이번에 전해드릴 내용은 얼마 전에 뭐 영화 시상식들 많이 있었죠. 오스카도 그렇고 또 윤여정 배우님께서 상을 또 많이 타시고 미나리도 굉장히 유명해졌고 이번 내용은 이번 오스카에서 다큐멘터리 부분에서 상을 받은 내용이에요. 주인공이 92세 여성이고요. 제2차 세계대전 당시에 프랑스 레지스탕스로 활동을 했던 그런 분입니다. 자, 그래서 내용 같이 볼게요. La productrice Alice Doyard a été sacrée aux Oscars 2021 pour son documentaire Colette. 자, production이 제작이니까 producteur, 여기서 producteur이었겠죠. 여성이라서 productrice가 된 겁니다. 자, 제작사인 알리스 도야르가 a été sacrée. 자, sacré는 동사를 살펴보시면 뭔가 뭐 칭송을 받다, 뭐 떠받들다, 공인하다 이런 식으로 나오는데요. 여기서는 2021년 오스카 그 시상식에서 이렇게 높이 평가를 받았다, 칭송받았다 하니까 상을 받았다는 거를 이렇게 다른 표현으로 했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뭐에 대해서? Pour son documentaire, 콜레트라는 그녀의 다큐멘터리에 대해서 상을 받았어요. L'histoire d'une ancienne résistante qui se rend pour la première fois à l'âge de 90 ans dans un ancien camp de concentration où a été tué son frère. L'histoire d'une ancienne résistante. 자, 옛날 레지스탕스의 이야기인데요. 그런데 그 레지스탕스가 se rend pour la première fois à l'âge de 90 ans. 자, 요거는 삽입구가 되겠죠. Pour la première fois. 처음으로 à l'âge de 90 ans. 90세의 나이에 처음으로. 자, se rend 이란 동사가 나오는데요. 여기서 보시면 우리가 이전에 rendre 라는 동사 봤죠. 뭔가를 반환하다, 돌려주다 이런 동사였잖아요. 그쵸? 그리고 뭐뭐하게 만들다 뭐 네가 나를 슬프게 만들어, 네가 나를 기쁘게 만들어 이런 동사였죠. 자, 그런데 여기서는 se가 붙은 대명동사로 쓰일 때 뒤에 장소가 나와요. 그래서 전치사는 뭐 à가 올 수도 있고 sur가 올 수도 있고 여기서처럼 dans이 올 수도 있어요. 어디 어디에 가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자, 그 옛날 레지스탕스 그 여성 콜레트가 가죠. 어디로? Dans un ancien camp de concentration. 자, camp 하면은 캠프라고 보시면 되고 concentration 하면은 집중이라는 뜻이 있는데요. Camp de concentration 하면은 집단 수용소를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그 2차 대전 당시 나치의 집단 수용소를 camp de concentration. 자, 그러면 처음으로 그녀가 90세의 나이에 집단 수용소, 그 옛날 집단 수용소로 가는 이야기죠. 그런데 ou는 장소를 나타내는 관계대명사. 그러니까 camp de concentration, 집단 수용소 거기에서 a été tué 동사, son frère가 주어, 주어 동사 도치된 거예요. 자, 살해당했죠. 사망했어요. Son frère, 자, 남성, 남동생일 수도 있고 오빠일 수도 있죠. 뒤에 나오면 내용이 나올 것 같습니다. 자, 그녀의 남자 형제가 사망한, 살해된 집단 수용소에 90세의 나이에 처음으로 가는 이야기예요. Colette Marin-Catherine est l'héroïne d'un court-métrage et documentaire éponyme récompensé aux Oscars 2021. 자, Colette Marin-Catherine는 est l'héroïne. L'héroïne 하면은 어떤 뭐 여주인공 이렇게 보시면 돼요. 여주인공이에요. 뭐의 여주인공이냐면 d'un court-métrage. 자, métrage 하면은 mètre가 들어가 있죠. 그래서 미터 측량하는 거예요. 그런데 영화에서 필름이나 영화의 길이를 나타내기도 합니다. 그래서 court-métrage 하면 짧은 길이. 그래서 단편 영화를 court-métrage라고 하고, 자, 그러면 장편 영화는 긴 거니까 long métrage를 장편 영화라고 해요. 그래서 l'héroïne을 잠깐 보시면 여주인공이라고 했죠. 자, 요거와 비슷한 단어로 le héros라는 단어가 있죠. 영웅이죠. 자, 여기서 조심하셔야 되는 건 l'héroïne는 여자인데 축약이 됐죠, 관사가. 그렇다는 건 지금 이 H가 무음 H예요. 그런데 le héros라고 축약이 안 됐죠. 그러면은 예, 이 H는 여기서는 유음 H가 되는 겁니다. 유음 H인 경우에는 이렇게 축약하지 않고 연음도 하지 않아요. 연음하지 않는다는 거는 앞에 만약에 복수형일 때 les héros라고 읽지 les héros라고 읽지 않는다. 즉 유음 H이기 때문에. 자, 그리고 여기서 또 한 가지 주의하셔야 될 거는 이 단어에서는 le héros가 단수인데 끝에 s가 붙는다 라는 거 기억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콜레트는 그 단편 영화이자 다큐멘터리의 여주인공이에요. 자, éponyme 하면은 어떤 이름을 부여하는 이런 뜻이거든요. 그래서 어떤 이렇게 여기서는 앞에 명사가 있고 éponyme이라는 형용사가 들어가면 그거와 같은 거예요. 이름이 같은 거. 즉, 그 이름이 같은 이 주인공인데 그 주인공과 이름이 같은 단편 영화이자 다큐멘터리, 즉 그 영화 이름이 이 여주인공의 이름이다 라는 뜻입니다. 자, 그리고 récompensé aux Oscars 2021, 2021년 오스카에서 récompensé 하면은 자, 동사가 récompenser, 보상하다, 보답하다. 자, 보상을 받은 거니까 상을 받은 거예요. 상을 받은 그 주인공과 같은 이름의 단편 영화이자 다큐멘터리의 여주인공이에요. 자, 여기서 보시면 이 récompensé가 여기서는 상을 받은 게 누구겠어요? 뭐를 꾸며줄까요? 자, 우리가 그냥 일반적으로 생각했을 때는 아, 이 꼴레트가 상을 받았나 보다 하겠지만 이 문장에서 성수일치로 알 수 있죠. récompensé 끝에 e가 붙지 않았죠. 만약에 콜레트 마한 캐트린이라는 이 배우가 상을 받았다면 끝에 e가 붙었겠죠. 그렇죠. 성수일치해야 되니까. 그런데 여기서는 e가 없다는 거는 남성 명사를 꾸며주는 거니까 un court métrage et documentaire를 꾸며주는 거죠. 즉, 이 단편 영화가 상을 받은 거예요. 이렇게 해석을 할 수 있습니다. 자, 이어서 보면 Mais l'ancienne résistante de 92 ans ne se laisse pas tourner la tête pour autant. 자, 하지만 그 92세의 옛날 résistance, 즉 꼴레트를 지금 받아주는 거죠. 그 꼴레트는 ne se laisse pas, 뭐뭐 하게 두지 않아요. Pour autant 하면은 그렇다고 해서.
그렇다고 해서 tourner la tête 하면은 머리를 멍하게 만들다. 머리를 이렇게 돌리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막 돌리는 걸 상상해 보세요. 그래서 머리가 멍해지다. 머리를 그렇다고 해서 지금 상을 받죠. 상을 받았어요. 그런데 그 주인공이잖아요. 그런데 상을 받았다고 해서 그 주인공이 그 콜레트가 그런 이유로 막 이렇게 멍하게 두지 않는다. 어떻게 보면은 우리나라 말로 했을 때 뭐 정신줄을 놓지 않는다. <laughs> 너무 이렇게 유명해지고 그렇게 사람들의 이제 입에 오르내리고 사람들이 많이 얘기하고 알아보고 하니까 그런 식으로 이제 의미를 좀 받아들이시면 좋겠습니다. 자, 제가 여기서 한 가지 말씀드리고 싶은 건 프랑스어 이렇게 불어 텍스트를 보다 보면 제가 뭐 tourner la tête, 뭐 pour autant 이런 식으로 숙어가 굉장히 많죠. 그래서 그 숙어를 알지 못하면 의미가 완전히 달라지는 경우가 많잖아요. 이런 숙어는 어떻게 찾느냐? 이렇게 봤을 때 ne se laisse pas tourner la tête, 머리를 돌리다 좀 이상한데 그럼 어떤 숙어가 다른 뜻이 있으려나 하는 생각이 드신다면 사전을 이렇게 찾아보세요. 제가 추천드리는 사전은 요즘에는 종이 사전 안 보잖아요. 네이버 찾지 마시고 프라임 불안 한불 사전이라고 있거든요. 저도 그 사전을 보고 있어요. 그래서 여기다 써드리면 프라임 광고하는 거 아니고 <laughs> 제가 써봤을 때 가장 좋기 때문에 프라임 불안 한불 사전 있습니다. 외대에서 나온 거. 이거를 앱으로도 다운받으실 수 있어요. 이렇게 구입을 하셔야 돼요. 공짜는 아니고. 그런데 뭐 한 3만 원 좀 안 됐던 것 같아요. 근데 계속 가지고 있으면 좋으니까 여기에 웬만한 숙어들 다 들어가 있고 이제 뭐 불한, 한불 다 찾을 수 있으니까 유용하게 쓰이실 것 같아요. 저도 뭐 이렇게 수업 준비하거나 할 때 모르는 표현들 나오면 거기서 찾거든요. 그래서 단어를 하나 이렇게 찾으세요. 예를 들어서 tête, tourner la tête를 모르겠다. 그럼 tête를 치시고 보통 숙어들은 그 밑에 쭉 보시면 빨간색으로 이렇게 표현돼 있거든요. 앞에 이렇게 다이아몬드 표시돼 있고 빨간색으로 쭉 나와 있는 게 숙어예요. 거기서는 이제 A, B, C, D 그 순서로 나와 있으니까 tourner면 약간 뒷부분에 있겠죠. te로 시작하니까. 쭉 내려가다 보면 여기서는 맨 마지막에 tourner la tête가 나와요. 자, 여기서는 tourner la tête à quelqu'un, 누구의 머리를 멍하게 만들다인데 그냥 이렇게 뜻으로 해석하시면 되는 거예요. 그래서 그만큼 그렇다고 해서 그녀의 머리 멍하게 만들 정도로 그렇게 두지는 않는다. 이렇게 하시고 그러면 그 의미가 뭐겠어요? 음?
정신줄을 놓지 않는다. 뭐 이 정도로 해석하시면 되겠죠. 정신줄을 잡고 있다. <laughs> 이렇게 보면 될 것 같습니다. 자, le documentaire relate son voyage en Allemagne sur les traces de son frère décédé dans un camp de concentration. 다큐멘터리는 relate, relater 동사는 상세하게 이야기하다. 어떤 사실을 기록하다 이런 뜻이에요. 자, relater 동사는 이렇게 문어체에서 좀 많이 쓰는 표현이고 일반 회화에서는 그렇게 많이 쓰지 않습니다. 자, 이 다큐멘터리는 뭔가를 얘기하고 있죠. 기록하고 있어요. 그의 독일 여행을. Sur les traces de son frère. 뭐에 대한 거예요? 그의 남자 형제의 흔적에 대한 그녀의 독일 여행을 기록하고 있어요. 그런데 그 son frère, 남자 형제가 décédé. 자, décédé는 mort하고 똑같은 겁니다. 사망한, 어디에서? Dans un camp de concentration. 집단 수용소에서 사망한. 자, 여기서 제가 아까 décédé가 mort하고 같다고 했는데 우리나라 말에서도 죽다, 사망하다 이렇게 동사가 있죠. 다르죠. 여기서도 mourir를 그냥 죽다라고 본다면 décédé를 사망하다 이렇게 굳이 구분하자면 그런 뉘앙스로 받아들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이어서 또 볼까요? Je suis un peu dépassée par l'horreur. Dépasser라는 동사가 나오죠. Dépasser라는 동사는 뭐에 앞지르다, 추월하다, 뭐뭐로 지나가다, 뭐 통과하다, 뭐뭐를 초과하다, 능가하다 여러 가지 뜻이 있어요. 여기서는 un peu, 약간, 자, dépassé 되었어요. Par l'horreur, l'horreur는 공포. 그래서 film d'horreur 하면은 공포 영화 이렇게 되는 거죠. Film d'horreur. 자, 공포에 의해서 뭔가를 넘어섰다는 거니까 당황하다 정도로 보면 될까요? Je suis dépassée 하면은 우리나라 말로 제가 가끔씩 이렇게 한국말이 부족해서 <laughs> 불어로는 이해가 되는데 우리나라 말로 아주 적당한 단어를 잘 못 알려드리는 부분에 대해서는 좀 죄송하게 생각하고 <laughs> 제가 나중에 또 기억이 나면 그때 또 알려드리도록 할게요. 그래서 여기서는 je suis dépassée 하면은 그 공포에 의해서 약간 좀 당황했어. 이해하기가 힘들어. 내 능력 밖이야. 약간 이런 의미로 보시면 되겠습니다. C'est là-bas que Jean-Pierre Catherine est arrivé.
Le 11 février 1945. 자, c'est là que, c'est que 강조 구문이죠. 지금 그 집단 수용소에 간 거예요. 그래서 거기 이렇게 앞에 보면서 얘기하는 거죠. C'est là-bas. 자, 바로 저기야. 끄이야 한 게 바로 저기야. Jean-Pierre Cattrini, 남자 형제겠죠. 여기서 그냥 남동생이라고 할까요? 그 남동생이 est arrivé, 도착했죠. Le 11 février, 1945년 2월 11일에 도착한 게 바로 저기야. Si vous voulez bien y aller. 자, 지금 이제 따옴표 안에 있으니까 얘기를 하는 거예요. 바로 저기예요. 지금 이거를 얘기하는 건 이 옆에 있는 같이 그 동반했던 이 여자가 아마 감독이 아닐까 싶은데요. 그 사람이 같이 이제 이 꼴레트하고 집단 그 수용소에 간 거죠. 그 자기 남동생이 사망했던 그 장소를 처음으로 찾아가는 길을 같이 함께 한 겁니다. 그래서 바로 저기가 그 장 피에르가 그때 1945년에 도착한 곳이에요. Si vous voulez bien y aller. 여기서는 vous voulez, 지금 꼴레트한테 얘기하고 있죠. 당신이 거기에 정말로 가기를 원한다면, 이렇게 문장이 그냥 끝난 거예요. 꼭 가고 싶으시다면 저기입니다. Lui demande une jeune femme, 젊은 여성이 그녀에게 물어보죠. On va le faire. 여기선 꼴레트가 얘기하는 거예요. 지금 90년 만에 처음으로 집단 수용소에 도착을 했다고 했잖아요. 그 이전에는 너무 겁이 나고 공포스러워서 아예 갈 생각조차 못했던 거예요. 자기 남동생이 사망한 곳임에도 불구하고. 그러니까 이제 그 여자가 저기가 거기가 맞는데 꼭 가고 싶다면 가시면 바로 저기입니다. 라고 얘기하니까 On va le faire. 해야지. 할 거야. 그거를 할 거야. 즉 거기 갈 거야. On est même là pour cela. 우리가 여기에 있지. pour cela. 그거를 위해서 여기에 있는 거잖아. Même는 지금 강조라고 보시면 돼요. 라고 lui répond Colette. 그녀에게 답을 하죠. Quand je suis rentrée dans le crématoire, là, j'ai vraiment vu partir mon frère, relate l'ancienne résistante. 자, quand je suis rentrée dans le crématoire 하면은 화장의, 마키야주, 그 여자가 얼굴에 화장하는 거 말고 그 사망했을 때 화장하는 거 얘기하죠. 여기서는 형용사로 쓰이고 명사, 앞에 지금 le라는 관사가 있기 때문에 명사니까 화장터라고 보시면 되겠죠. Quand je suis rentrée, 그 화장터, 집단 수용소의 그 화장터에 내가 들어갔을 때, là, 거기에서 j'ai vraiment vu partir mon frère. 나는 정말로 봤어. 떠나는 걸. 내 남동생이 떠나는 걸 정말로 봤어. 라고 이야기를 하죠. L'ancienne résistante. 그 다음에 Je suis un peu dépassée par l'horreur. 나는 약간 정신이 없어. Par l'horreur. 공포 때문에 너무 정신이 없어. Est-ce que tu te rends compte que Jean-Pierre a fini là-dedans? Confie-t-elle dans le documentaire. Est-ce que tu te rends compte que, 자, se rendre compte 저번에, 이전에 그 뉴스에서 한번 소개해 드렸던 거 여기 나요. 아까는 rendre, se rendre 장소가 나오면 어디 어디에 가다였죠. 그런데 여기서는 se rendre compte라는 표현이 나오잖아요. 그래서 se rendre compte de 다음에 명사가 나오면 돼요. 그리고 여기서는 그 이하를 이해하다, 알아차리다 이 정도. 이게 이해하다, understand, 그 comprendre 라고 어떤 사실을 이해하는 것보다 어떤 상황에 쓰이냐면 이제서야 뭔가를 좀 알겠어, 깨닫겠어, 깨닫다 이 정도. 그래서 차라리 comprendre 동사가 아니라 다른 동사로 쓰려면 réaliser 이렇게 보시는 게 좋습니다. 그래서 예를 들어서 예전에는 몰랐는데 이제 와서 뭔가를 알겠어. 뭐에 대해서 이제 와서 깨닫겠어. 옛날에는 몰랐는데 그렇게 어려웠다는 걸 이제야 와서 깨닫겠어. 뭐 이런 거 있잖아요. 이렇게 할 때 쓰시는 거예요. 그래서 Est-ce que tu te rends compte? 너 알겠니? 상상이나 할 수 있어. 여기선 약간 이제 그 의미를 과장을 좀 해봤을 때, 의미를 살렸을 때, Jean-Pierre가 바로 저기서 a fini, 끝냈다는 거니까 인생을 끝마쳤다는 거, 인생이 끝났다는 거, 즉 Jean-Pierre가 여기서 죽었다는 걸 너는 느끼겠어? 이해하겠어? 이런 뜻이죠. Confie-t-elle, 말을 해요. 그녀가 dans le documentaire, 그 다큐멘터리에서 얘기를 하죠. Colette, Colette는 c'est aussi l'histoire d'une transmission entre générations et d'une page de l'histoire de France mise à l'honneur aux États-Unis. 자, Colette, 자, 이 영화 제목이죠. 그거는 또한 d'une transmission. Transmission 하면은 자, 전달, 알림, 어떤 계승이 돼요. 자, 그러니까 그 계승의 이야기예요. 전달해주는 이야기예요. Entre générations, 세대 간의 그 이야기가 내려가는 거죠. 계승, 상속이라는 뜻도 있고, 그래서 세대 간에 전달이 되는 이야기예요. 그리고 또 histoire d'une transmission, histoire d'une page가 되겠죠. 자, 어떤 페이지의 이야기냐면 de l'histoire de France, 프랑스 역사의 한 페이지에 대한 이야기예요. 그런데 이 프랑스 역사의 한 페이지가 mise à l'honneur aux États-Unis. 자, l'honneur 하면은 어떤 뭐 명예, 영광, 뭐 존경, 경의, 뭐 의례 여러 가지 뜻이 있죠. 명예에, 영광에 주어진 거죠. 두어진 거잖아요. Aux États-Unis. 미국에서 그 영예를 받은, 이 정도로 될 것 같네요. 경의의 표시를 받은 프랑스 역사의 한 페이지에 대한 이야기, 그리고 세대 간에 이어지는 그 계승의 이야기이기도 하다라는 내용입니다. 자, 이게 지금 여기서는 표현들이 약간 숙어도 많이 쓰였고 좀 의역을 좀 하셔야 되는 부분들이 많은 텍스트라서 아주 어렵지는 않았지만 이해를 하시는 데는 그렇게 쉽지는 않았던 것 같네요. 저는 좀 짤막하고 그래서 가지고 왔는데 이해가 잘 되셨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제가 이렇게 좀 설명을 해놓고도 약간 뭔가 좀 이렇게 2% 부족한 느낌이랄까요? <laughs> 그래서 개운하지는 않은데 모든 텍스트가 불어 텍스트가 그런 경우가 굉장히 많죠. 열심히 단어를 찾고 독해를 했는데 아, 이렇게 뭔가 내가 제대로 이해한 건가? 독해를 다 해놓고도 아, 정말 뭔가 좀 찝찝한데 약간 이런 느낌이 드는 경우가 종종 있는 것 같아요. 이거는 우리나라 한글하고 프랑스어하고 너무나 다른 언어이기 때문에 그 mot à mot 단어 간 치환이 안 되는 거죠. 이 단어는 딱 이렇게 해석하면 되고 이게 안 되는 경우가 많아요. 그래서 저도 이렇게 해석을 해드리면서도 완벽한 답을 드리지 못해서 좀 답답한 경우도 있고 여러분께 죄송하기도 한데 그건 어쩔 수 없는 거다. 그래서 불어 텍스트를 이해하실 때는 100% 이게 이해가 안 된다고 해서 너무 이렇게 좌절하지 마시고, 아, 이거는 그냥 이렇게 약간의 느낌으로 받아들이는 것도 한 방법이에요. 그렇게 하시고 이렇게 넘어가는 것도 괜찮습니다. 텍스트를 자꾸 이렇게 보다 보면 굳이 우리나라 말로 해석하지 않아도 이렇게 느낌으로 와 닿으면 이 텍스트라는 게 결국은 이해하기 위한 거잖아요. 그렇죠. 우리가 지금 번역을 하려고 하는 건 아니니까. 그래서 그렇게 좀 이해하시면 되겠습니다. 제가 이렇게 하나하나 이제 독해를 해드리는 것도 여러분이 문법상이나 의미를 좀 잘 확인을 해보시라고 해드리는 거지 뭐 완벽하게 번역이나 독해를 해야 한다라는 의미는 아닌 거예요. 자, 그 정도 그런 부분에 대해서 이해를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러면 제가 또 코로나가 아닌 좀 재미있는 뉴스거리를 찾으면 다시 또 다음 영상으로 돌아오겠습니다. 자, 그러면 그동안 또 불어 공부 열심히 하시고, 날씨가 점점 좋아지고 있죠? 코로나로 답답하고 하지만 그래도 좋은 긍정적인 생각 하시면서 하루하루 보내시길 바랄게요. 자, 그럼 다음 시간에 또 뵙겠습니다.